자, 숙제 해왔나요?
네.
거기서 왜 that을 써야 되는지 고민해오라 그랬잖아.
아, 맞다.
아, 맞다.
아,
아, 맞다 하면 안 되는데.
딱 그거만 빼고 다 외웠어요.
64페이지에 있는 거. 자, 그거 하기 전에 일단 that을 쓸 건지 what을 쓸 건지를 좀 고민을 한번 해보자고요. 자, 이 문제를 봤을 때 우리가 there were certain 얘를 지워보자. 이런 문장이 있다면 답은 당연히 뭐야? 주어 쓰고 동사 쓰고 뭘 쓰라 그랬는데 동사는 있는데 불완전한 문장이죠.
예.
그러면 주어가 없으니까 주격 관계대명사가 없으니까 관계대명사 써야겠죠?
선행,
관계대명사 앞에는 반드시 선행사 있어야겠죠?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 what을 쓰겠죠?
네.
그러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무슨 문장이 되죠?
완전 네.
완전한 문장이 되죠. 뭘 썼을 때에는?
What?
와,
What을 썼을 때에는. 당연히 what을 써야 돼요. 그런데 여기에 또 문장이 있죠. 또 문장이 있다는 얘기야. 그러면 여기서 문장은 끝났죠.
네.
완전한 문장입니다. 그런데 동사가 있네요. 그럼 접속사도 있어야겠죠.
네,
접속사가 없네요.
네.
생략됐네요. 생략될 수 있는 접속사는 명사절 접속사와 목적격 관계대명사.
네,
명사절 접속사는 아니겠죠.
네,
그러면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돼 있는 거네. 그럼 관계대명사 다음에는 무슨 문장이 나와야 되지?
선,
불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되죠. 그런데 여기다 what을 쓰면 완전한 문장이 돼버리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그럼 what은 못 쓰겠네요. That 써야겠네요. 자, 이해를 돕기 위해서 한 번 더 합니다. 원래 이 문장은 이런 거겠죠. You, 너가 take 어떤 단계들을 취합니다. 그죠? 네모 안에 뭘 쓸까요? Lead you. 자, 이렇게 썼습니다. 그럼 여기 뭐 써야 돼? 당연히 what 못 쓰죠. That 써야겠죠? 관계대명사 that이죠. 주격관계대명사. 자, 그런 다음에 만약에 there Were step이 있고요. Steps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러니까 어떤 단계들이 있는데 당신은 그 단계들을 취할 수 있어요. Then이 되겠죠? 그죠? 얘는 대명사 플러스 접속사는 관계대명사죠. 그죠? 그러면은 there were steps. 네, 다음에 steps가 앞으로 갔죠. 어떤 스텝이 certain step이야. 다음에 you took 다음에 that이야 what이야? That이죠. 그죠? 불완전한 문장. 자, 이렇게 해도 이해가 안 가면 또 다른 방법이 있죠. 느껴야 돼. 자, 여기에 아무튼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있다는 얘기야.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이 돼 있다는 얘기는 목적어가 여기에 있다는 얘기야, 없다는 얘기예요? 있다는 얘기죠. 이 목적어가 앞으로 나간 것뿐이 없어요. 그죠? 그러면은 몇 선행사가 있는데 what을 쓸 수 있어? 못 쓰겠죠. 그래서 that이죠. 한 번 더 해주세요. 해줘야죠. 그들이 수행하도록 해라. 업무를. 문장 끝났습니다. 문장이 끝났어요. 자, 한 번 더. 이 문장이 없다면 당연히 what을 써야겠죠. 그래야 완전한 문장이 될 거 아니야. 그렇다면 what을 쓰면 완전한 문장이란 얘기야. 그런데 뭐였지?
Perform.
자, 이런 문장이 있어. 그럼 여기서 문장이 끝났단 말이에요. 완전한 문장. 또 동사가 있으니까 접속사도 있어야 되는데 접속사가 없네요. 그럼 관계대명사 생략이 돼 있겠네요. 관계대명사 이하는 불완전한 문장이 나와야겠죠. 그러면 얘는 어디에 있는 명사입니까? 여기에 있는 명사가 앞으로 나간 거잖아요. 실질적으로는 여기에 명사가 있다는 얘기야. 그러니까 that 써야겠죠. 불완전한, what 쓰면 완전한 문장이니까 한 번 더 갑시다. 자, 그렇다면 이렇게 쓰면 맞는 문장일까요? You know they can handle and do well. 맞는 문장이죠. 이것도 맞는 문장이야. 왜? 여기에 that이, that자리죠. 근데 that은 또 무슨 관계대명사야? 목적격 관계대명사잖아. 목적격 관계대명사는 생략 가능하죠.
이게 what과 that을 구분하는 가장 어려운 문제예요. 자, 두 번째, 얘 콤마 콤마가 있으면 삽입이죠. What 앞에는 명사 없어야 되는데 이러면 안 돼요. what은 명사 하나 쓴 거예요. 그러니까 teach 사형식이죠. 간접 목적어고 직접 목적어 자리에 what 있는 거죠. 그쵸? 여기 불완전한 문장이잖아. 그들이 배웠대요. 뭘 배웠어? 목적어 없잖아요. 그죠? 그럼 불완전한 문장이니까 what 써야겠죠. 자,
근데 what이 the thing that 아니에요?
응?
What이 the thing that 아니에요?
The thing which.
근데 그 두 번째 문장에 그거 넣으면 맞잖아요.
이거?
네.
이거? The thing which인데 what을 넣으면 앞에 여기 명사가 있잖아. 이 명사가 앞으로 나간 것뿐이 없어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는 이 명사가 있어야 돼. 두 번째, 이 뒤는 불완전한 문장이어야 돼요. 그런데 what을 쓰면 완전한 문장이 돼버리죠.
근데 왜 앞에 빼준 거예요?
이거?
네.
얘는 또 무슨 관계대명사? 목적격 관계대명사죠. 생략 가능하죠.
아예 그거 말고 저 그냥 앞에 있는 걸 왜 뺀 거예요?
Task를 왜 안?
얘는 여기에 걸리는 거니까. 다시 한번 하자. 다시 한번 갑시다. 자, 여기까지만 문장을 만들어 볼게요. 원래는 이런 문장입니다. 그들이 수행하도록 하세요. 업무들을. 그리고 너는 알아요. 그들을. 그 업무겠죠. 얘가 업무라고 합시다. 접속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대명사는 관계대명사죠. 이거를 하나의 문장으로 만들어 볼게요. 다 쓸게. 시간도 많은데. 자, 내 perform tasks. 네모 안에 뭘 쓸까요? 했는데 you know예요. 뭐가 들어갈까? That, which. 그쵸? 얘는 생략해도 돼, 생략 안 해도 돼? 해도 되죠. 오케이? 여기까지 됐죠? 그럼 또 이제 여기서부터 이 문장을 봅시다. You know them. 그리고 그들은요 can handle, 다룰 수 있대요. 그쵸? 뭐를요? 또 그들이죠. Task죠. 그쵸? Task. 그러면은 접속사 플러스 관계대명사, 대명사는 관계대명사죠. 그럼 어떻게 쓸까요?
Them은 있는 거죠. Them. Them은 원래 어디에 있는 거야? 앞으로 나간 것뿐이 없어요. 지금 상황에서는. 그리고 나서 뭘 쓸까요? They can handle. 뭘 써야 돼? Them은 여기 있는 거야. 그죠?
있다고 생각하고
아니, 있는 게 원래 있는 거야. 얘가 앞으로 나갔잖아. 앞으로 나갔잖아. 그러니까 요것만 생각해봐. 얘가 첫째라고 해봅시다. 지금 내가 이걸 먼저 썼는데 얘를 먼저 쓰고 얘를 먼저 썼다고 생각하면 상관없겠죠.
있다고 생각하고 한 거예요.
알았어, 미안해. 다시 우리 대영이 이해시킵시다. 알았지? 자, 원래는 이런 글이죠. 자, 요거부터 만들어 가 볼게요. 당신은요, 알아요. 그쵸? Task, them이 task야. Tasks, 네모 안에 뭘 쓸까요? They can handle. Handle가 뭐야? Handle. 자, 그러면은 네모 안에는 뭐가 들어갈까? 관계대명사 들어가야죠. 불완전한 문장 뭘 다뤄? 목적어 없죠. 그럼 여기 that 써야겠죠. What 쓰면 안 되죠. 선행사가 있으니까. 그럼 that 써야 되는데 that은 써도 되고 안 써도 되죠. 목적격 관계대명사니까. 요렇게 하나 됐죠? 하나 됐습니다. 두 번째. 그래서 이제 여기서 that을 써도 되고 안 써도 된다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야. 이번에는 얘하고 연결을 한번 해봅시다. 여기 task가 있고 또 여기 task가 있죠? 또 연결을 하는 거야. 그러면 encourage them to perform task 됐죠? 네모 안에 뭘 쓸까요? 했는데 you know가 나와. 뭘 쓸까? 또 that 써야죠. 목적격 관계대명사. 그죠? 그리고 여기는 뭘 썼어? 똑같은 문장이에요. 또 that 썼죠? 그죠? 얘 그대로 내려와. 그대로 쓰는 거야. They can handle. Handle. 그러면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 가능하니까 생략했죠? 여기 목적격 관계대명사 생략 가능하니까 생략했죠? 아, 어려워요. 더 어려워졌죠? 풀었으니까. 한 번 더 간단히 갑시다. 간단히 갑시다. 뭐야? 다 지웠나? 자, Know that입니다. What을 쓸 건지 that을 쓸 건지가 시험 문제 나왔어요. 여기서 what을 쓰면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는 무슨 문장이 돼? 완전한 문장이 돼버려요. 그렇죠? 그런데 여기서 문장은 끝났죠. 앞부분에서. 그런데 동사가 있는데 전치사가 관계사가 생략됐다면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거죠. 관계대명사 이하는 불완전한 문장을 뒤에 써야 돼. 죽어도 what은 못 쓴다는 얘기죠. 됐죠? 그래서 우리가 이제 얘하고 얘하고는 똑같은 거예요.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여기 생략이 돼 있는데 그럼 목적어가 앞으로 나갔다는 거죠. 원래는 이 자리에 있는 거예요. 그죠? 원래 이 자리에 목적어가 있어 없어? 있는 거죠. What은 앞에 명사가 있으면 돼, 안 돼? 안 되죠. 그 선행사를 포함한 관계대명사니까. 그럼 앞에 명사 있어 없어? 있잖아. 어디 있어요? 얘가 앞으로 나간 것뿐이 없어요. 그죠? 그래서 that이죠. 근데 이때 that은 여기서는 생략 못하죠. 주격 관계대명사니까. 근데 여기서는 또 생략 가능하다는 얘기야. 네가 알고 있는 업무예요. 그 업무는 그들이 다룰 수 있고 잘 할 수 있는 업무예요. 그들이 잘 다루고 할 수 있는 그런 네가 아는 업무를 수행하도록 해라. 이렇게 해석이 되겠죠. 그래서 이런 문제가 나오면 일단은 what의 밑줄이 꺼져 있겠죠. 그죠? what이 밑줄이 꺼져 있으면 아, 여기서는 또 문장이 끝난 상태에서 불완전한 문장이 나와야 되는데 여기서 what을 쓰면 완전한 문장이니까 틀렸구나 이렇게 해도 되겠죠. 요게 이제 what that 구분에서는 최고 난이도입니다. 알았죠? 근데 별거 없어요. 알았죠? 그리고 뭐 아까도 맨 마지막 문장도 what은 무조건 명사를 하나 썼다라고 생각해야 돼요. 품사입니다. 문장 형식에 영향을 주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풀어볼까요? 그거랑은 조금 별개일 수도 있는데 나와라. 자, 이때 왜 what을 쓰면 안 되냐를 고민해 오라 그랬어요. 왜 안 될까? 자, 해온 사람. 혜미. 대체 이게 무슨 말일까? 부터 고민을 한번 해볼까요, 그러면?
지금 얘는요, 얘가 있어도 되고 없어도 되는지는 눈에 보여야 돼요. 관계대명사 be동사. 다시 말하면은 nothing 다음에 worth 다음에 having 요렇게 써도 상관없다는 얘기죠. 그죠? 관계대명사 be동사 생략되고. 자, 어떤 것도 없대요. 그러면 이 be worth ing는 뭐뭐 할 가치가 있는 이죠. 삶은 살 가치가 있다. 어떻게 쓰죠? Life is worth be worth living이죠. 삶은 살 가치가 있다잖아. 그러면 가질 가치가 있는 거네요. 그죠? 가질 가치가 있다. 요렇게 해서. 원래는 이런 문장이야. Having nothing worth. 원래는 이런 문장인데 which를 줘서 더 헷갈리게 만든 거죠. There is 어떤 것도 없어요. 가질 가치가 없는 어떤 것도 없다. 됐죠? 자, 다음에 그러면 이 that은 뭐죠?
Nothing.
Nothing.
얘를 꾸며주는 거죠. 그쵸? 이거를 이중관계사절이라고 해요. 두 개의 관계사절이 똑같은 선행사를 꾸미는 거죠. 그치? 원래 원문은 이렇게 돼요. There is nothing having that을 쓰죠. 그죠? 다음에 불완전한 문장이 나오고 여기서 가로 열고 닫아야죠. 그래서 that은 얘를 꾸며주죠. 선행사가 있습니다. 저때 what을 쓰면 우리는 뭐가 생각납니까? 자, 이게 시험 문제 나왔어요. 이게 시험 문제 나왔습니다. 그럼 there 구문을 준 이유가 뭡니까? 여기서 명사 하나 쓰면은 완전한 문장으로 문장 끝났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문장이 끝났는데 또 동사가 있으면 접속사가 있어야겠죠? 그러면은 또 동사가 있으면 접속사가 있어야 돼. 그리고 여기에 what을 써버리면 것, 노력 없이 가져질 수 있는 것을 가질 가치가 있는 어떤 것도 없다. 이렇게 읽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런 게 아니라는 얘기죠. Be worth ing. 가질 가치가 있다라는 얘기죠. 그래서 얘를 이렇게 해버려야 돼요. 가질 가치. 이게 이제 이중관계사절이라고 하는데, 그래서 여기서 얘는 이제 주격관계대명사고요. 여기도 주격관계대명사로 썼다는 얘기죠.
어려운 문제죠? 그래서 고민을 여러분들이 가지다는 수동태가 되는 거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뭐 쓰면은 되는 거예요. 알았죠? 가져질 수 있는, 그죠? 얻어질 수 있는 이겠죠, 그죠? 그러니까 원래는 가지다 소유의 동사는 수동태가 안 된다고 얘기를 하지만 뭐 그렇다고 항상 그런 거다, 무조건 그런 거다, 그런 건 아니잖아. 대개 그런 거다, 그지? 그래서 요것도 맞는 겁니다. 고민을 해왔어야죠, 그지? 그럼 재밌었을 텐데. Be worth ing, 뭐뭐 할 가치가 있다 해서 여기서 끝난 거예요. 그렇습니다.